가자.
그거 하냐고.
가자.
뭐 해야 되지?
어이, 뭐야. 아마추어 잠이? 나보다 300시간 더 했으면서.
아, 모르겠네.
아, 나였으면 라이언 했다. 아! <laughs> 이럴 줄 알았지. 너무 약올라.
이러지 마. 너에게 좋은 일인데 왜 굳이?
<laughs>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하면서 놀리고 싶으냐고.
하, 개운하다.
놀리는 거야, 진심.
다음에 드론으로 저기 안쪽 가봐, 안쪽.
오케이.
준비됐어? 고!
좋아.
뿌뿌, 꼬마 자동차.
전화 한번 할게.
오케이.
온.
You have located a bomb.
다음에 준비됐어?
야, 가자!
10호, 10호! 준비, 하나, 둘, 셋!
아! 아, 나 뚫려있는 데를 들었다. 나서 저거! 아니, 이하나 이걸 놓쳐.
<laughs> 카이드.
제발.
잠이 지금 내려가서 내 디퓨저 주워줘.
아!
Nice. 아니, 잠이 창문 나가, 창문, 창문. 창문 나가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아, 내가 비지를 씨발 잡았으면 이런 일 없어.
The defuser is now secured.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잠이 지금 회관 쪽 구름다리 trapdoor 내려가도 아무도 없거든, 애들. 거기 내려 주방 쪽 째면서 들어가 봐.
15 seconds left.
15초 가야 돼. 보여줘, 보여줘.
10 seconds remaining.
응, 저 구석통에 가서 하자.
5 seconds.
소리 들려, 소리 들려. <laughs>
아파!
Nice.
OpFor last stop standing.
잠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Defuser is online and OpFor
나서! 최고야!
아!
아, 한 대 틱 맞으면 죽는 거라.
잠이 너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누워있는 거 알아?
protected.
한 번 다운.
수류탄! 쟤만 막아줬구나. 아, shotgun인데! 내가 왜 져요? 내가 왜 져요?
15 seconds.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캠 봐줘야 돼, 캠.
잘할 수 있어. 아니야, 그 안에 있어. 냉장고 안에 있어.
5 seconds left.
뒤 봐, 뒤! 그렇지!
4 eliminated.
일로 와?
Mission.
어, 있다, 있다, 이 새끼.
Bomb has been located.
어? 얘들아, 이미 점검하나 봐.
어. 아, 그래?
아, 그래서 안 들어가네.
어, 안 들어가죠. 1시간 안에 점검. 긴급 점검인가 보다.
그런 것 같아. 따라와. 2층에 따라 올라가자, 애들. 내 보고 있을게.
한쪽 push가 맞나 싶어서. 방 안쪽인가?
어, 방 안쪽에 있어.
어?
자.
Thank you.
어. Nice, 내 크림 하나 죽었고.
얘들아, 이미 점검하나 봐.
어. 아, 그래?
아, 그래서 안 들어가네. 지금 설치 중.
컷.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와, 이 기량 급격히 상승됨을 느끼고 있... 아, 뭔 소리야, 이거. 와, 벙커 있어, 벙커 있어, 벙커 있어, 벙커 있어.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Nice, 서삼이. <laughs>
와, 갈아버린다고!
잠이 있는 사람을 갈아버린다고.
15 seconds left.
어딨어, 이 새끼. 아따가! 아이, 뭐야, 이거, 씨발.
Time expires in 10 seconds. 5 seconds.
비켜! 아, 씨발! <laughs> 서재 쪽에 총소리. 서재 쪽 총소리.
아, 서재 2층 외부 저기 제로 티캠 보고 있어. 야, 우리 1층에, 로비 1층에 지금 애쉬.
로비 1층 애쉬.
어, 로비 1층 계단으로 올라올 것 같아.
불비 꺾었어. 아, 불비 서재 앞 복도.
오케이.
어,
막아버리기! 요시!
뭐였어 상대? 무슨 히바나?
히바나, 히바나, 히바나.
히바나?
히바나랑 대처, 히바나 대처, 히바나 대처.
Op 4 located bomb. Protect it.
애쉬 계단이래. 애쉬 로비 계단이래.
오케이.
로비 계단인 아닐 수도 계단이래.
히바나 컷! 히바나 이제 다 없어.
히아나 큰 문 보고 있어, 내가.
어. 칭찬 위 와든.
비주 잡았어.
오케이. 이제 한시름 덜었다.
청계천 와든이라고 했지.
가면 그 짝방에 있는 것 같은데?
조심, 조심, 조심.
응, 한번 봐볼게. 아까 소리는 나긴 했는데.
강원 삼벽에 알리바이, 삼벽에 알리바이, 알리바이, 삼벽에 알리바이 붙어있어.
오케이.
책방에 놓고 로테 있어. 화장실로 넘어가.
트로피도, 트로피, 트로피 밑에, 트로피 와마이, 여기 와마이, 트로피 와마이.
어, 화장실 넘어 있다.
트로피 와마이, 트로피 와마이요? 트로피 와마이. 1층에 있는, 뭐야, 펄스 잡았어.
알리바이 잡았어.
특능 3초 뒤에 켜나, 특능 3초 뒤에.
와마이 부상, 와마이 부상.
오케이.
아, 씨발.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사슴의 last. 사슴 last.
Nice.
Nice.
가면 우리 여기서 셀세스.
Op 4 eliminated.
섀도우 복싱하고.
개 멍청하게 왔는데 방금
저건 뭐야? 아니 이런 개 바보들을 봤나? 5인 사격으로.
아 쟤한테 저런 애한테 죽었어.
아니 강원 너 저런
아 나 진짜
놈들 죽은 거야?
내가 제일 속상해.
나도 캐, 나도 캐, 나도 캐.
자민이 얼마나 의젓해 봐봐. 어?
<laughs>
마치 장판팔 장비처럼. 아니 옆집 자민이는 어? 3킬씩 하고 그러는데. 아, 우리 집. 아 진짜.
비교하지 말라고!
진짜. 어.
자민이는 에어컨 있잖아. 우리 집은 에어컨 없고.
아무것도 없어. 지금 안 키고 있어.
여러분 선택.
뭐야, 나가.
Located a bomb.
어디냐 이 새끼들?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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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Protect. One Op 4 remaining.
자민이가 교묘하게 가리네 자꾸.
Op 4 neutralized.
오 자민 25점.
Successful.
자민이 자꾸 방패로 교묘하게 가리네.
아, 유타가 죽어.
어? 자민 어림도 없다고 이 녀석아.
아, 화나네. 아, 이 정도 했으면.
자민.
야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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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어.
왼쪽에 바로 보고 있어.
도미 기둥 구석에 기둥 구석에 기둥 구석에 이거 기둥 구석에 이거.
10호? 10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도미 기둥 구석에 이거 있어 여기 이거.
핑에 예거.
이거 컷 이거 컷 이거 컷 이거 컷 기둥 뒤에 이거 컷.
아씨.
30초.
아, 힘들다.
냉장고에 smoke 있어.
냉장고 smoke. 뮤트가 뮤트가 뮤트 컷.
15 seconds remaining. Op 4 last stop standing.
미라컷, 미라컷.
설, 설, 설.
설치해야 돼 설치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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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봐줘, 봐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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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5 seconds remaining.
편할게. 아, 시간 때문에.
Nice.
Op 4
나이스.
나 3배율이라 안 보여.
neutralized. Successful.
보자 한번. <laughs> 어디야 어디야 이러면. <laughs>
<laughs>
개웃기네 씨발.
권총 하나 더 있다.
방패 소리.
사무실 쪽에 몽타에 들어온다.
방금 외벽 아니야.
뭐지? 아 디표다 디표다.
Op 4 last stop.
나이스.
뭐야, 쟤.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우와, 뭐 헤드 두 뭐야?
어잉? 이게 바로 럭키 로니.
와우.
이 럭키 로니를 쓰세요 여러분.
대탄론이.
대탄 로니. 이 개사기라니까? 로니가 대탄이야.
뭐야? shotgun 맞았는데? 문 앞에 들어와 있어.
그럼 그래서 확인해줄래?
피 한 칸이야. 에이스.
아직도 앞에 있어. 앞에 복도 길게 떤다.
아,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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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길게 막
동민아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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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아, sorry. 뒤쪽에도 있어가지고.
뒤에는 땄어. 에이스는 딸피야.
저거
라커로 라커로 라커.
내가 라커.
바로
커커커 잡았어 잡았어.
One OpFor remaining.
Last 어디야?
몰라?
last 어딘지 모름.
한다지 오케이.
누군지도 모름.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뭔가 퓨즈인가 뭐 글라즈인가 이런 애 있었는데.
글라즈일 것 같은데? 소리 들렸어. 총소리.
걔도 내가 때려가지고 피 얼마 없을 거거든.
컷.
Nice.
OpFor eliminated.
근데 헤드를 맞.
어.
야 여기 지하 빨개 아래.
아 미안, 못 봤다.
빨개 아래.
확인.
이하나 개피야.
노마드.
빨개 데려간다. 기다려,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아 씨발 뭐야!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아 마우스 족같네 진짜 이거. 잘못 누른 거.
음.
빨개라.
강원이가
<gasps> FMJ는 안 들었네.
바로 ADS.
씨발 말하지 말걸.
시작하고 자민이 뚝배기 따고 시작하면은 이거.
근데 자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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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아.
어? 왜?
정차려 정차려.
예거야. 그렇지, 잘했어.
와.
강원 아무리 그래도 이름은 자민이라 불러줘야지. 예거야 예거야가 뭐야. 아니 자민이 빈정상하게. 그치 예거야?
미안 미안. 스트라콜.
어.
자민 내가 라커에서 나가는 거 보고 있을게.
샤워, 지금 샤워.
아, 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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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하프야?
이름 어쩔 건데.
응?
캠은 막 미쳤니 너? 어?
오?
응?
왜 안 맞아?
Failed.
시새끼들.
어이 이거는 좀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그러게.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심지어?
뭐지?
얘 저거 그거냐?
왜 안
피스키퍼냐?
사실 강원에게 한 번의 기회를 주기 위한.
아, 와.
간다.
한 번 더 강원이에게.
강원 너무 티났냐?
간다. 동호 그 확인해봐.
알지? 오케이.
어.
아이씨 뭘 또 많이 넣었어.
아 미안해.
야야야 반 보낸다. 아이씨.
아야 뭔 소리야 야.
가 어디야? 외부야?
어 계단.
아, 야야, 피카. 타이밍 외부.
아씨.
야 누가 다이빙 그 방탄 캔 봐줘라 지금 바로.
Be advised, OpFor has
나 디퓨저 근데 여기 있어 동호.
보고 있어.
located a bomb.
다이빙 들어왔다.
디퓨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다리 들어왔어.
피카 들어왔어.
다리 들어왔어. 다리 들어왔어.
오케이.
방탄킹 깼다.
거기서 조심해 상우.
나이스. 피카 땄어.
OpFor last stop
라카
이렇게 알고 보면
standing.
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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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
라카오 확인.
아니야 지금 중계 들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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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맞아.
아 맞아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화장실. 응. 그 동호 오른쪽.
한시 들어갔어?
거기서 캠을 깼어. 입구에서 나와서.
내가 여기서 볼게.
있다 있다 화장실 안에 있다.
라커에서 봐 라커에서 봐.
라커 있다, 라커 있다.
15 seconds left.
컷!
나이.
예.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
Wow!
사람이 죽였어야 되는데.
아, 너무 오랜만에 본다.